객실을 많이 넣었을 때 한 6, 7개 정도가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6, 7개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얼마일지를 계산을 해보시면 금액이 나오겠죠. 그래서 초기에 진입하는 것들은 어렵진 않지만 이제 확장성이나 그다음에 향후 수익률은 호스텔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진다. 그런데 제가 어떤 부분이든지 한번 창업해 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도 어쨌든 고객과의 소통, 그리고 현재는 무인화로 많이 이루어져 있죠. 가령 고객의 예약 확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관련된 뭐 regulation이나 예약 관련된 것들, 그다음에 체크인 관련된 것들을 메시지를 통해서 뭐 이렇게 전달하곤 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뭐 고객들을 우리가 응대를 하는 부분들이니까요. 그리고 호스텔이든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이든 핵심적인 사항은 우선 객실이 아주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게나마 호스텔을 운영했을 때 생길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어떻게 수익을 얻는가, 그 다음에 뭐 지금은 호스텔이, 그 다음에 에어비앤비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돈이 된다라는 것들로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고 싶어 하죠. 그런데 진짜로 내가 이것들을 해봤을 때 나와 이 업이 맞는지, 생각외로 나는 뭐 외국인들하고 미팅하고 고객들을 대하는 것들이 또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아주 잘 맞을 수도 있고요. 그런 면에서 호스텔로 확장하기 전에 한번 에어비앤비로 경험을 해보시면 상호 보완이 되지 않을까.